안녕하세요. 대리만족 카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니로 하이브리드의 옵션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니로 하이브리드는 최근에 연식 변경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옵션이 달라졌는데 달라진 옵션 외에도 옵션 구성 자체가 바뀌었기 때문에 오늘 이 컨텐츠를 준비를 했고요. 우선 가장 먼저 달라진 점은 등급 이름이 바뀌었어요. 기존에는 럭셔리 등급으로 시작을 해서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으로 끝이 났다면 새로 연식 변경이 된 니로는 트렌디 등급으로 시작을 해서 시그니처 등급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친환경차 혜택을 적용했을 때 2439만원으로 시작을 해서 3017만원까지 책정이 되어 있고요. 연식 변경 전 모델과 비교를 하면 가격이 소폭 올랐습니다. 최고 등급인 시그니처만 19만원 정도가 저렴해지기는 했는데 어차피 선택 옵션 자체가 바뀌었기 때문에 이 금액 차이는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원래 연식 변경을 할 때마다 얄밉게도 가격을 조금 조금 올리기 때문에 눈에 띌 만한 가격 차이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powertrain을 보면요. powertrain은 당연히 변화가 없습니다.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powertrain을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전기 모터와 합산을 했을 때 시스템 합산 마력이 141마력 정도가 나옵니다. 엄청 높은 마력은 아니지만 일반적인 도로를 주행하기에는 충분한 마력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외장 컬러도 연식 변경 전하고 똑같습니다. 6개의 외장 컬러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스노우 화이트 펄 같은 경우에는 기아 국룰로 도장 비용을 받고 있죠. 니로는 7만원씩 받고 있으니까 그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내장 컬러에는 조금 변화가 생겼습니다. 기존에는 3가지 컬러를 운영을 했었는데 오렌지 포인트 인테리어는 삭제를 했어요. 제가 오렌지 포인트 인테리어를 보면서 이 색깔을 선택하는 사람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도 선택하는 사람이 없었나 봅니다. 블랙 인테리어와 플럼 인테리어 두 가지 인테리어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플럼 인테리어는 인조 가죽 시트 버전은 없습니다. 가죽 시트 버전만 있기 때문에 시그니처 등급에서도 옵션을 선택을 해야 선택을 할 수 있는 컬러예요. 그러니까 진짜 풀옵션을 선택을 해야만 선택할 수 있는 인테리어가 플럼 인테리어고 나머지 인테리어들은 다 그냥 블랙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타이어 휠은요, 시그니처를 제외한 나머지 등급들의 휠은 다 16인치 휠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디자인은 등급별로 차이가 좀 있고요. 시그니처로 넘어가게 되면 18인치 휠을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어차피 니로라는 차량이 경제적인 측면에 포커스를 많이 둔 차량이기 때문에 18인치가 그렇게 크게 의미가 있나 싶기는 해요. 그리고 선택 옵션을 선택한다고 하더라도 휠 크기는 키울 수가 없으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18인치 휠을 쓰고 싶으신 분들은 무조건 시그니처 등급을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실내 인포테인먼트는요, 8인치 오디오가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요. 10.25인치 내비게이션은 시그니처 등급에는 기본 포함이 되어 있고요. 나머지 등급들도 선택 옵션을 선택하게 되면 추가를 하는 게 가능합니다. 제 생각에는 인포테인먼트가 니로의 강점 중에 하나인 게 보통 아래급 차량들은 기본 오디오를 컴팩트 오디오를 많이 넣어주는데 니로는 그래도 기본 오디오로 8인치 오디오를 넣어준 모습이에요. 이거는 니로의 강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클러스터는 기본 4.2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를 사용하고 있고요. 시그니처 등급으로 가거나 옵션을 선택하게 되면 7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를 사용하는 게 가능합니다. 근데 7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도 full LCD 클러스터는 아니라서 제 생각에는 두 클러스터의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supervision cluster를 모든 등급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ambient light가 세트로 묶여 있습니다. 크래쉬 패드에 있는 ambient light는 같이 쌍둥이로 따라온다고 보시면 돼요. Ambient light 디자인은 뭐 그냥 따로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상세 옵션을 살펴볼 텐데요. 선택할 수 있는 선택 옵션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powertrain은 1.6 가솔린 엔진에 전기 모터를 조합을 했고 6단 DCT 기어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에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가 있기 때문에 보험료 할인뿐만 아니라 운전 안정성까지 확보를 했고요. 이번에 연식 변경을 하면서 차로 유지 보조도 기본으로 포함을 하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후석 승객 알림 기능도 이번에 연식 변경을 하면서 기본 모델에 추가를 해줬는데 제 생각에는 니로 차 크기를 봤을 때 굳이 필요가 있는 기능인가 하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훨씬 더 낫겠죠. 외장에는 16인치 타이어가 기본이고요. 헤드램프는 벌브 방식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또 미쉐린 타이어를 넣어줬어요. 굳이 미쉐린 타이어를 넣을 게 아니라 가격을 한 10만원 정도 깎아줬으면 좋겠네요. 내장은 블랙 인테리어가 기본이고요. supervision cluster는 4.2인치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귀엽게 선글라스 케이스도 들어가 있어요. 선글라스 케이스 요즘에 안 들어가는 차 은근히 있거든요. 그래도 여기다가 한 줄 쓴 거 보니까 요거는 조금 귀엽네요. 편의사항 보시면 스마트키 빠졌습니다. 폴딩 타입 리모컨 키가 들어가 있고요. 후방 모니터를 기본으로 제공을 해줍니다. 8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가 기본이기 때문에 세트로 후방 모니터까지 넣어준 모습이에요. 후방 모니터가 이 정도 차량의 기본 등급에 들어가 있는 건 생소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니로의 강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거기다가 연식 변경을 진행을 하면서 cruise control도 기본으로 넣어줍니다. Smart cruise control은 아니고 일반 cruise control을 넣어줬고요. 독립 제어 full auto 에어컨도 넣어줬네요. 기본적인 옵션은 그렇게 나쁜 구성은 아닌데 몇 가지 빠져있는 옵션들이 있죠. 그 빠져있는 옵션들은 Convenience Plus라는 옵션을 통해서 어느 정도 보완을 하는 게 가능합니다. Convenience Plus 안에는 1열 열선 시트, 버튼 시동 스마트 키가 있기 때문에 트렌디 등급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Convenience Plus를 거의 선택을 한다고 보시는 게 맞겠죠. 대체적으로 아쉬운 옵션은 두 개 정도 뽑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핸들 열선을 선택 옵션을 통해서도 선택을 할 수 없다는 점하고 헤드램프가 벌브 방식이라는 점, 이 두 가지는 대표적으로 아쉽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다음 등급을 보면요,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1열 열선 시트, 버튼 시동 스마트 키를 기본으로 제공을 해주고요. 핸들 손등도 여기에는 넣어주네요. 거기다가 2열 에어 벤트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나름 트렌디에서 결핍되어 있던 옵션을 어느 정도 상쇄하는 게 가능하고요. 선택할 수 있는 선택 옵션의 폭도 넓어졌습니다. Drive Wise를 선택하게 되면 Stop and Go를 포함한 smart cruise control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10.25인치 내비게이션을 같이 선택하게 되면 고속도로 주행 보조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노블레스 등급으로 올라가게 되면요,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Smart cruise control을 기본으로 포함을 해줘요. 거기다가 전방 충돌 방지 보조가 자전거까지 감지가 가능하게 바뀝니다. 시트는 1열 통풍 시트까지 넣어주고요. 2열 열선 시트도 넣어주고 오토 홀드 기능까지 넣어주네요. 그리고 최고 등급인 시그니처로 들어가게 되면요, 시그니처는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에 고속도로 주행 보조를 넣어줍니다. 이게 들어갔다는 얘기는 10.25인치 내비게이션도 기본으로 제공을 해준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타이어 휠도 18인치 휠로 커지는데 여기다 또 미쉐린 타이어를 넣어줬어요. 이게 제조 과정에서 미쉐린이랑 무슨 협업 관계가 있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자꾸 미쉐린 타이어를 넣어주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여기에서 단가를 좀 줄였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어쨌든 타이어 질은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projection LED 헤드램프가 시그니처 등급에 와야 들어갑니다. 니로가 LED 헤드램프가 진짜 박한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7인치 클러스터 ambient light 기본 들어가고요. 동승석 시트 옵션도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컴포트 2를 선택을 하게 되면 가죽 시트를 쓸 수가 있어요. 이 옵션을 선택하지 않는다면 전 등급이 인조 가죽 시트고요. 그리고 운전자세 메모리 시스템 같은 옵션들도 들어가네요. 테크를 선택하게 되면 크렐 사운드까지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니로 하이브리드의 연식 변경된 옵션을 살펴봤는데 새로 추가된 옵션들이 대부분 소프트웨어 관련 옵션이기 때문에 민감하지 않으신 분들은 크게 와닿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쨌거나 옵션 구성은 바뀌었지만 프레스티지 등급에서 어떠한 선택 옵션도 선택하지 않으면 2600만원 정도 하는 차량이니까 가성비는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 금액에 소형이긴 하지만 SUV 차량을 하이브리드로 뽑는다는 게 요즘 시대에는 그렇게 쉽지 않은 일이죠. 어쨌든 가성비 포지션은 어느 정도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